최근 K푸드 열풍을 타고 이천쌀의 미국 수출이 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천쌀을 이용한 가공식품도 성장세를 보이면서 새로운 판로가 되고 있습니다. 쌀 소비 감소 위기 속에서 새로운 활로를 찾는 현장을 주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쌀가루를 활용해 핫도그와 떡볶이를 생산하는 또 다른 기업입니다. 이곳 제품들은 초등학교 급식실과 고속도로 휴게소 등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반 쌀보다 원가 부담이 두 배 이상 높은 이천 햅쌀을 고집하고 있지만 매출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음식이 식어도 수분을 유지하는 햅쌀의 특성을 파고든 전략이 적중한 겁니다. 품질이 보장된다면 가격이 비싸도 소비자는 선택한다는 프리미엄 전략이 쌀 가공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딱해지지 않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천 쌀의 어떤 그런 특징이거든요. 가장 비싼 이천 쌀을 갖다가 이용해서 좀 만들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까지 저희는 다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다.
쌀 주산지인 이천시도 이러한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쌀 소비를 실질적으로 늘리기 위해 가공식품 개발과 판로 확대를 적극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쌀가루를 활용한 다양한 가공품을 개발하고 이를 통한 농업 소득 향상과 농업 경쟁력 강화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임금님표 이천 쌀의 품질 관리와 해외 시장 개척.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디저트와 간편식 등 미래식품으로 변신하고 있는 우리 쌀. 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실험하고 있는 이천의 도전이 침체된 쌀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주하영입니다.